5년 동안 이명박 대통령을 보면서 썩은 눈을 이제는 정화하고 싶습니다. 꼭 당선되셔서 매일매일 텔레비에 나와주세요. 문재인 화이팅!
의원님 사랑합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꼭 대통령이 되셔야 됩니다. 믿습니다.
부산에서 반드시 60%를 넘겨주십시오.
문재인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문재인 후보님 오늘 부산에서 꼭 승리하시고 오늘 부산에서 과반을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문재인 사랑합니다. 문재인 화이팅!
문재인 후보님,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산에서 일어난 바람이 철의 실크로드를 타고 초원으로 달려갑니다. 화이팅! 문재인 화이팅!
사람이 먼저인 세상을 꼭 만들어 주십시오.
자, 사람이 먼저다. 또 사람이 중심에 있는 세상, 상식이 통하는 멋진 대한민국 꼭 만들어 주십시오. 화이팅!
문재인님 화이팅! 힘내시고 건강도 챙기시고요. 지지합니다. 좋은 세상 함께 만들어 갑시다.
문재인님 화이팅! 문을 열자, 벽을 넘자, 박을 깨자, 화이팅!
우리 후보님요. 우리 후보님은 참 정직하고 참신하고 국정 경험이 있어서 국정을 잘 통솔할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꼭 이분이 이번에 경선에서 승리해서 대통령이 됐으면 바랍니다.
문재인 후보님 사랑합니다. 멋진 대통령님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9.16 한 번에 끝내고 1219 제3기 민주정부 제18대 우리나라 대통령 문재인 김정숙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우리 문재인 후보님 응원하러 왔습니다. 문재인이 정답이다! 화이팅!
정답이다!
문재인 힘내세요. 화이팅!
후보님 언제나 존경하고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문재인 화이팅!
대통령 문재인 화이팅!
뭐 잘하실 거라 믿습니다. 뭐 당연한 거니까 늘 뒤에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문재인 화이팅! 꼭 이기십시오. 1승!
화이팅! 우리의 대통령이 되어주세요. 화이팅! 문재인 화이팅!
사랑하는 문재인 후보님 화이팅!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화이팅!
문재인 후보님 아름답습니다. 다른 후보들 문재인 후보님을 상대로 그렇게 문제를 삼고 하더라도 그런 문제를 당신은 단 한 번도 문제시 삼지 않고 오로지 정책에 대한 비교, 그 정책에 대한 제안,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당신은 반드시 대통령이 됩니다. 믿습니다. 화이팅!
문재인 후보님 바람을 일으켜주세요. 화이팅!
후보님 화이팅입니다. 무조건 됩니다. 무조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문! 재! 인! 문! 재! 인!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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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 인! 문! 재! 인! 문재인! 문재인! 문! 재! 인! 재! 인! 문재인! 문재인!
지금부터 임채정 중앙당 선거관리위원장께서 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기호 4번 문재인 후보 전국 개인 순회투표 259표, 투표소 투표 714표, 모바일 투표 17,100. 총 투표수 18,135표, 투표율 66.
소리쳐 부르거든 나 이미 떠났다고. 기나긴 죽음의 시절 꿈도 없이 누웠다가.